오늘 나스닥 그래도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육이 퍼센트 어, 조금 음, 많이 말아 올렸어. 오늘 그래도 이렇게 어, 좀 양자주 이제 폭탄 맞아갖고 이랬는데 결국은 그냥 선택과 집중 잘해서 일단 오늘 결과적으로 보면 한 이렇게 해서 한, 한, 음, 한 일억 정도는 그래도 벌었어. 어, 지금 현재 일주일 만인가? 뭐 한 좀 뭐 일, 이 주 정도에 가까이 예, 좀 된 것 같네요. 예. 그동안은 뭐 이게 여러분들 뭐 좀 어, 여러분들도 이제 당연히 이제 또 아시다시피 예, 또 뭐 트럼프 이제 또 취임식이 있고 어, 좀 뭐하고 막 좀 이러고 해서 뭐 좀 장이 이제 그냥 좀 이렇게 좀 박아놓고 좀 살짝은 이제 좀 지켜보는 예, 이제 좀 요런 좀 장이었어요. 어, 걷다가 이제 어저께 요번 또 주말 예, 또 요때 이제 또, 또 중국발 이제 에이아이도 딥시크 이제 또 곧 조금 또 사태가 일어나고 해서 어, 지금 좀 살짝 미국 이제 월가 요쪽이 좀 살짝은 좀 공포 상태지. 예? 예. 저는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냥 올리 그냥 테슬라 아이온큐 지금 그쪽으로 지금 몰빵해 놓은 이제 요런 상태라 하, 요럴 때 아 그래 중국 에이아이 무섭다. 그러나 미국에서 양자한테 양자만큼은 아 중국한테 이 주도권 뺏길 수 없다. 아 오로지 답은 양자다. 어, 어, 뭐 씨발 에이아이, 어, 에이아이 딥러닝이나 뭐나 이것도 양자로 하면 더욱더 훌륭하게 할 수 있다. 예, 이제 이래갖고 이게 조금 어떻게 보면 양자 쪽한테는 되려 이게 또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요번에야말로 이거는 진짜 질러야 될 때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어, 오늘이 아주 이제 좀, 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딱 여기 기회다 왔다 하면 난 그냥 여러분들 예전에 리게티 꼽고 리게티 꼽듯이 오늘 진짜 다 꼽으려고 어, 어, 진짜 오늘 좀 만반의 좀 마음의 준비, 마인드 컨트롤, 예, 요렇게 이제 아주 잘 이제 하고, 예, 이제 이렇게 왔습니다. 야, 이게 원래 이제 조금 그때 한번 아이온큐로 몰빵 때리고 좀 이러면서 한 이십칠억 정도 넘었었어. 예, 이십칠억 살짝 찍고 막 좀, 아, 좀 좋게 좋게 좀 잘 가나 싶고 이제 좀 이랬는데, 음, 아이온큐가 그래도 그때 한번 좀 바닥 저점에서 몰빵 때려갖고 그나마 이제 좀 평가 손익이 원래 한 삼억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좀 다시 살짝 내려앉았어. 저는 일단은 지금 좀 빨리, 예, 좀 오, 어, 요, 요번 달이 가기 전에, 아, 그래도 한번 삼십억은 좀 찍어야 되지 않을까. 좀 요거는 이제 진짜 공격적으로 좀 이렇게 좀 할 겁니다. 일단 아이온큐 실스큐가 중요해요. 오늘은.
야, 일단 아이온큐 아 조금 내려가면서 시작하는데 아직은 몰라. 어우, 실스큐도 예, 양자 쪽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잘 가고 있어요. 좋아. 아이온큐 어우 회복 잘하네. 자, 일단 이십사억 찍고 좋아. 와, 테슬라. 야, 이거 오늘 테슬라가 오늘 한번 사고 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테슬라 시작하자마자 양전하려 그래. 아이고, 메론 하나 뽑아주고. 자, 일단 비트나 나스닥 지금 전체적으로 움직임 예, 나쁘지 않습니다. 아, 엔비디아는 예, 여러분들 내가 봐도 내가 들고 있어도 조금 요번 기회에 손절했다가 좀 나중에 바닥 좀 저점에서 좀 다시 들어가고 이제 하는 좀 그런 게 좀 안전빵으로는 더 낫죠. 낫지. 예. 지금 당연히 이제 트럼프도 요번에 그 에이아이 지금 얼마나 신경 많이 쓰고 있는데 그 나름 중국한테 그렇게 뭔가 좀 크게 뒤통수 해머로 얻어맞은 것처럼 이래갖고 지금 존나 예민할 때야, 트럼프도. 어? 근데 이제 그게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가 뭐 조사하겠지. 어, 중국으로 뭐 이게 그, 어, 지피유가 어떻게 좀 넘어갔나. 뭐 그렇게 따져봤는데 이게 씨발 엔비디아가 젠슨 황 역시 중국 놈들 피는 못 속인다고 이게 뭔가 좀 잘못 조금이라도 어떻게 좀 안 좋게 엮여 있어. 그러면은 엔비디아도 좀 제대로 철퇴 한번 맞을 수 있지. 어? 아, 테슬라부터 먼저 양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이온큐 양전 들어가고 실스큐까지 양전 딱 들어가고 하면은 캬, 오늘 그림 좋은데. 어? 그치, 오늘 같은 날 진짜 우리나라 국장 열렸으면은 씨부레 진짜 하이닉스 바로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갔을 수도 있어 진짜. 어. 와, 아이온큐 일단 힘 좋아요. 야, 아이온큐가 먼저 양전하겠다. 좋아. 자, 테슬라도 좀 좋게 잘 가고 있고, 자, 지금 현재 이십오억을 향해서, 와, 테슬라 아이온큐 같이 간다. 좋아, 좋아. 실스큐도 같이, 양자 쪽도 지금 밑에 다 따라서 같이 잘 가고 있어요. 그래, 아이온큐 오늘 한번 사고 한번 치자. 아유, 한번 사고 한번 칠 때 됐지. 어? 야, 아이온큐 양전 들어갑니다. 좋아, 아이온큐 양전 들어가면서 이제 어우 이십오억으로 어, 오늘 시작하면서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일단은 예, 한 일억 정도는 좀 예, 벌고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좀 리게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도박이야. 예, 리게티는. 어?
그 새끼는 리게티는 리게티 대표 그때 한번 막 뭔가 좀 발표하고 말하는 것도 들어봤는데 애가 모르겠어. 머리는 똑똑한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말하는 게 좀 어벙벙해. 아마 대표가 인도 사람인가 좀 살짝 좀 그쪽 계열인가 봐. 어? 아 그래서 영 대표 꼬라지 보니까 음 조금 마음에 안 들어. 음 근데 어 아이온큐 이제 좀 뎁 씨이오나 그 고위 임원들은 애들이 진짜 똑똑해. 어? 그래서 아이온큐는 그래도 믿음이 가는데 어 이게 여러분들 뭐 모든 기업이 그래도 또 사람이 중요해. 또 일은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응? 야, 근데 노래가 왜 이렇게 구리냐? 어? 그 아싸리 왜 갑자기 웬 오늘부터 우리는이 왜 나와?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엔비디아 젠슨 황이 개새끼도 아무튼 너무 나대고 막 이쪽 저쪽 견제하고 이제 하느냐고. 어? 양자 쪽 견제, 또 씨발 또 일론 머스크 또 테슬라 견제해. 좀 이래 저래 이제 좀 하고 하면서 어 걷다가 또 저기 트럼프 취임식에 어, 어 나빤데기도 안 비쳐. 이래 저래 음 좀 요즘 좀 불안해요. 예? 야, 근데 은근히 실스큐도 야금야금 그래도 잘 오르네. 어? 음, 나름 흐름 일단 좀 나쁘진 않아요. 어우, 실스큐 이제 마이너스 된 거 이제 거진 다 까 간다. 어? 평가손익 이제 천만 원만 까면 됩니다. 좋아요. 어? 아이온큐 이제 어, 양전 들어가네요. 야, 양전했어. 좋아. 그러니까 아이온큐가 한번 양전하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또 잘 봐야 돼. 이게 또 어느 몇 프로까지는 올라가다가 또 다시 내려가. 이제 요때 이제 조금 이제 좀 위에서 어 쉐어 잘 하고 이제 그러기는 해야지. 이게 양자 쪽이 이게 이런 게 좋아. 참 이러다가도 양전해갖고 씨발 다시 십 퍼센트까지 올려버리고 막 이제 이러니. 예? 야, 그때도 참 내 금요일도 잘한 게 아이온큐 한 사십삼 불까지 딱 올라갔을 때가 그때가 좀 고점이었어. 나름 그때 한 삼억 정도 잘 팔아갖고 어, 실스큐 좀 오를 것 같다 해서 실스큐 삼억 태웠는데, 아, 아이온큐는 은근 저점에서 아니 고점에서 어, 그 단기 고점에선 잘 팔았는데 실스큐가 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어, 어. 자, 좋아. 이십오억 자 돌파했고요. 뭐, 야, 잠깐만, 이제 아이온큐 이제 좀 또 쏘네. 오늘 잘하면은 아이온큐가 와, 쏴주면은 하, thank you인데. 야, 오늘 아이온큐 뭔가 좀 기분 좋게 쏠 것 같다. 야, 리게티까지 또 양전 들어가고. 어, 근데 리게티는 한 번 뛰면은 저거, 야, 갑자기 뭔가 거래량 폭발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테슬라까지 양전해주면은 씨발 오늘 진짜 날라가는 건데. 어? 야, 그러게 오늘 이십육억에 이제 갈라 그러네요. 어쩐지 오늘 뭔가 느낌이 좋았다고. 어? 야, 실스큐도 이제 양전 갈라 그런다. 야, 그래 테슬라랑 빨리 같이 둘이 손잡어. 그래서 테슬라, 아이온큐, 실스큐 셋이 씨발 나란히 세, 어? 어깨 동무하면서 오늘 한번 달려보자. 응? 그래? 양자 알앤디 센터 건설한대? <laughs> 그래, 또 이러면서 이제 또 호재 쏟아지고 뭐하고 하면 오늘 씨발에 삼십 퍼센트 가는 거야. 어? 와, 오늘 뭔가 좀 진짜 큰 거 하나 올 것 같다. 그치? 실스큐 쏠 것 같은 느낌 여러분들, 어, 나만 드는 게 아니지. 한 번에 너무 쫙 올라가면은 그만큼 또 급등해서 떨어져. 요렇게 올라가다가 이제 한번 좀 살짝 횡보하고 이렇게 하면서 쏠 준비를 좀 해야 크게 한번 좀 쏘는 거야. 이게 그게 있어. 얘 양자는. 어? 그래? 이 점 일억 달러, 연방정부에서 이 점 이억 달러, 양자 기술 기업들의 삼 점 오억 달러 투자 발표. 야, 저 새끼 저 진짜야? 근데 왜 나한테는 속보가 안 떠? 어? 어? 어, 그런 뉴스 어디서 떴어, 임마? 어? 그러니까 저 새끼 저거, 어, 출처가 중요한데 저 새끼 말이 저 진짜면은 지금 빨리 사야 돼, 여러분들이 양자. 어? 연합 인포맥스 그건 씨발 또 어디야? <laughs> 출처 스카이데일리? 음, 그래? 좆까 이 새끼야. 뭐 폭락 종목들을 왜 사 이 새끼야. 지금 아이온큐가 어디까지 갈 줄 안다고 지금. 어, 양자 이런저런 호재 뜨면은 여러분들 아이온큐 백 달러 백 불 가는 거야 임마. 어? 어, 그래도 뭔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 어, 뭔가 속보 좀 급하게 좀 뜨고 이제 좀 이럴 것 같기는 해요. 찡서는 대장주 지금 걔도 나랑 비슷해. 어, 걔도 요번에 나랑 좀 비슷하게 맞췄어. 어, 걔는 지금 주력이 테슬라 아이온큐, 실스큐 리게티야. 음, 우리 제이랑 재윤이는 그냥 only 아이온큐 몰빵이에요. 예? 어, 아, 이거 원래 이억 오천까지 가서 씨발 이제 삼억, 삼억 되겠다 싶었는데, 어? 음.
근데 저 새끼 말은 저 씨발 진짜 어디에도 그런 속보가 안 뜨는데 저 새끼 저거 지금 혼자 어그로 끌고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또 진짜일 수도 있으니까. 예? 그래? 시킹 알파 유명한데 근데 거기 진짜 나왔어? 어. 근데 왜 씨발 왜 속보가 왜 안 떠? 응? 이십이 일이면 씨발 이거 언제 거야? 어? 미친. 어. 야, 너 그냥 좀 조용히 봐라. 응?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이 미친 새끼야. 단타 타점을 씨발 나왔으면은 어, 어. 나도 뭐 그렇게 해서 돈 벌고 있겠지. 야, 브로드컴은 오늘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네. 씨발에 나, 아, 나 꽤 브로드컴 꽤 많이 갖고 있는데, 씨. 미친. 이 개새끼들 왜 엔비디아는 아까 손절했는데 왜 브로드컴은 왜 씨발 손절을 안 해? 미친년들 이거, 씨. 오라클은 이 미친년들 씨발 무리해서 존나 들어가갖고 또 손해보고 앉아있네 지금은. 예, 씨. 걷다가 요즘 얘네 들어가는 거 보니까 그 로, 로비누, 로, 로비누드 마켓 있지. 거기도 요즘 조금 그래도 많이 들어가. 어, 거기도 조금 나름 내가 봐도 좀 유망해 보이기는 해. 뭐가 씨발 블룸버그에서 영어로 반짝거렸는데, 어, 내 영어는, 영어는 엔비디아 씨이오밖에 못 읽어서. <laughs> 아, 블룸, 아, 그 기사가 하루 만에 십삼 billion 달러 날렸다. 음, 날려있지 젠슨황 이 새끼. 어, 그 새끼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 무슨 어, 어, 그 좀 거지된 사람이 얼마나 많아. 지도 당해봐야지. 어? 아, 오늘 아무튼 그냥 좀 뭔가 좀 애타네. 하, 씨발 아이온큐 아까 쏘는 거 같더니만 하, 좀 안 쏘고. 어, 어, 여러분들 쌈배나 한 대 태웁시다. 야, 뭐야 씨발 아이온큐 실스큐 차트 보니까 쓱 밑으로 흘렀네. 에? 아씨. 너나 사이 미친 새끼야. 어? 어, 난 엔비디아 내가 존나 싫어하는 주식이니까. 엔비디아는 내 주적이야. 어? 어, 뭔가 씨발 지금 북한처럼 보여. 어? 야, 아이온큐 씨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원래 아까 한 아이온큐 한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 씨발 그냥 싹 그냥 어 매도하고 바닥 어, 오, 좋았어요. 오 퍼센트 바닥 저점입니다. 자, 여기서 또 다시 예, 또 딱 또 어, 바닥이다 해서 매수하고 그러면은 스윙하면서 그 사이에서 돈을 얼마나 벌겠어. 근데 참 그게 참 사람 마음처럼 그게 좀 쉽지가 않지, 그지? 예? 근데 그게 사람 심리가 도박 심리가 그래요. 어 이러다가 씨발 어떻게 좀 단타 단타 하다가 막 이제 그냥 좀 물려서 이제 손해 봤어. 그러다 보면은 사람 심리가 예이 씨발놈애가 모르겠다 이 개 좆 같은 거 그냥 예전 막 어 이거 손해 본 거 어떻게든 메꿔야 돼 하면서 예전 리게티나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씨발 또 크게 또 들어갈 수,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그러다 청산되는 거야, 여러분들. 어 이게 응? 야, 오늘 나스닥 그냥 계속 이제 진짜 이렇게 가다가 진짜 흘러내릴라 그러나? 야, 에스앤피도 지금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네. 진짜 오늘은 왠지 뭐 집에 가기 싫어요. 막 이제 그래서 집을 안 들어갈 수 있을 때가 하, 그때가 청춘이구나. 이제 나이 먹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뭐하고 하면은 집에 들어가기 싫어도 무조건 들어가야 돼. 예? <laughs> 어, 어, 그럴 수, 있- 어, 뭐 생각은 그렇게 해도 아이고 어떻게 집을 안 들어가. 어, 좆대지. 예? 이게 또 삶이 그래. 어? 예를 들어서 야 내가 지금 그럴 수 있다면은 뭐 돈도 있겠다 뭐도 있겠다 씨발 원하는 대로 다 놀 수 있고 막 그러니까 아 지금 못 그러는 게 좀 되게 아 그래 망상만 하는 거고 막 그렇잖아. 와 그럴 수 있는데 있을 때가 좋다 하는데 씨발 막상 어렸을 때 그럴 수 있을 때는 돈도 없고 뭐도 없고 씨발 그러니까 그냥 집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이게 참 이 사람 인생이 그래. 예? 야 그래도 이제 뭔가 나스닥도 이제 살짝 어둠의 터널을 지나서 조금 이제 회복세 하면서 이제 좀 올라 좀 올 것 같네. 그지? 음. 근데 참 갑자기 이런 노래 들어서 뭐 제발 해 제발 해 그러는데 그 씨발 오입질이란 것도 그래요. 어? 어, 뭔가 그것도 진짜 좋은 게 딱 뭔가 조금 어떻게 하다가 잘 얻어 걸려서 이게 해야 그게 진짜 좋은 거지. 하고 싶을 때 내 맘대로 하고 뭐 하고 막 좀 뭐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게 또 그래. 예? 예, 예. 어, 아니야. 요즘 뭐 맨날 이제 하도 망상만 하고 살다 보니까 괜히 쓸데없이 노래 가사에 의미 부여하게 되고 아, 요즘 인생이 그러네. 그냥 개소리 좀 하지 말고 이 씹새끼야 그냥 씨발 그러다 뭐 주식 방송도 뭐 여러분들 뭐 어 어 뭐 못 볼라 그래? <laughs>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요 딥시크 이제 요것 때문에 해서 나스닥 전체가 이제 좀 제대로 조정이네. 예? 야, 그래도 다른 데 떨어진 거 비하면은 뭐 그렇게 크게 많이 떨어진 건 아니네, 양자 쪽은. 예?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미국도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좀 에이아이 요런 걸로는 이제 중국한테 이제 지금 뜨끔하고 이제 이래서 아무래도 좀 더 좋은 이제 이런 좀 계기가 될 것 같기는 해요. 당연히 빅테크들도 씨부레 거기 뭐 지금 쏟아 부은 돈이 천문학적인데 뭔가 양자 쪽에서라도 이게 또 격차를 완전히 벌려서 이제 이래야지, 양자 쪽도 만약에 중국한테 막 이렇게 쉽게 쉽게 따라잡힌다 뭐 한다면은 그거는 진짜 미국 뭔가 국가적으로 아주 큰 이제 좀 어 패권국으로서 진짜 위기감이 이제 좀 어 너무 많이 들겠지. 예? 저커버거나 어, 그 좀 젠슨 황이나 이 새끼들이 괜히 이유 없이 양자를 뭔가 두드려 팰라고 괜히 그런 발언들을 한 게 아니를 아닐 거란 말이야. 뭔가 거기서 자기들이 이제 이루 어, 좀 유리한 쪽으로 이렇게 가고자 해서 이제 좀 그런 멘트를 갖다가 이렇게 좀 날렸을 텐데, 뭔가 좀 큰 게 하나 올라고 해서 좀 미리 아, 좀 그런 이유도 있겠지. 예, 워낙에 요즘 양자 쪽이 너무 이렇게 좀, 어, 확 좀 치고 올라가서 진짜 이러다가 여러분들 미친 척하고 씨부레 뭐 진짜 어, 엔비디아에서 뭐 예를 들자면은 뭐 리게티 인수한다 이런 거 뉴스 뜰 수도 있어요. 진짜. 어? 지금 양자가 중요하긴 한데 지금 일단 가격이 너무 뛰긴 뛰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살짝 좀 목줄 좀 줘서 조금 이제 좀 개미들 좀 털고 조금 가격 내린 다음에 살짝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어, 아이온큐나 실스큐도 초반 그 딱 장 열렸을 때 삼십 분만 살짝 깔짝 하다가 와, 오늘은 이렇게 가네. 어? 참, 이십사억도 무너져 갖고, 아, 오늘 장 처음 시작했을 때 다시 제자리로 와 이렇게 가네. 어? 오늘은 어떻게 뭐 씨발 뭐 좀 이래저래 뭔가 좀 뭐 좀 답이 없고 이제 좀 이런 장이긴 하네. 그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저는 이제 이만 예 이쯤에서 이제 좀 물러가고, 예 늦게까지 예 시청해주신 우리 또 여러분들 또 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음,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빠이빠이. 음, 뾰로롱.